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9장 10절에서 19절까지 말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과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세. 아멘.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이제 회심하고 난 이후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본격적인 활동을 하기 시작하기 이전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전까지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을 핍박하고 있었던 그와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메섹에서 예수님의 환상을 보고 난 이후에 지금 이제 사도 사울이 아닌 사도 바울이 되기 위해 준비 과정 가운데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준비 과정에 있는 상황 가운데 사도 바울을 그냥 회심시키신 것이 아니라 다른 이로 하여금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드셨는데 그가 바로 아나니아라는 사람입니다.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즉각적으로 대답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구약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부르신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물론 어린 나이이기도 했지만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즉각적으로 대답하지 못하고 한 번, 두 번, 세 번을 부르고 나서야 하나님이 부르신 것을 알았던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아나니아는 하나님의 음성을 바로 발견하게 되고 즉각적으로 응답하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라는 표현으로 오늘 본문에서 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언급되고 말지만 그 이전의 삶, 즉 이 아나니아라는 그 사람에 대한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애쓰고 있었기에 지금 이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또 순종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가 그와 같은 모습으로 살았던 것을 또 발견할 수 있는 이유는 아직 사울은 바울이 아닙니다. 즉 이전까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핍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 나아가라고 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이야기한다면 무조건 순종해야지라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내 생각에서, 내 환경에서, 내 주관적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판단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 너무 억울한 게 많습니다. 다 양보해야 하는 것 같고 다 희생해야 하는 것 같고 나만 다 내려놓아야 하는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을 할 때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조차도 그와 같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나니아는 어쩌면 자신의 목숨을 내어 놓아야 되는 그와 같은 상황입니다. 사울을 도우러 갔지만 그가 거짓으로 회심한다 이야기하고 만약 이 아나니아를 잡아버린다면 이 아나니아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상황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아나니아는 살짝 머뭇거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즉각적으로 응답했지만 이 사울에게 가라고 이야기했을 때 내가 그의 이야기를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전부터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을 핍박해오던 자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지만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알고 있었기에, 듣고 있었기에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아나니아에게 사도 바울을 찾아가라고 말씀하셨을 때 결국에 그는 사도 바울에게 찾아가 그 눈에 안수하고 사도 바울의 눈을 뜨게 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사도 바울의 눈을 뜨실 수 있게 하시는 것이 어려워서 아나니아를 보내었던 것은 아니셨을 것입니다. 분명 그 자리에서 바로 다시 눈을 뜨게 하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에게도 잠시의 시간이 필요했을 것이고 또 그 일을 감당함에 있어 또 다른 사람을 쓰게 하신 것은 우리에게도 여러 많은 말씀들을 하시기 위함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면서도 여러 가지 이유로 머뭇거리는 그와 같은 우리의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 많은 일들 속에 겪어보지 않으면, 경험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나는 잘하고 있지만 저 사람은 잘 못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왜 저럴까라고 생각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각 개인마다 자신의 상황과 환경이 있고 머뭇거릴 수밖에 없는 그와 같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개개인마다 머뭇거릴 수 있는 상황을 바라보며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함부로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나 자신 스스로에게는 그 머뭇거림을 이겨내고 극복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이겨내려 노력하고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그 말씀대로 따르기 위해 끊임없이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유는 결코 우리에게 손해보는 모습으로 나아가게 이끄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보기에는 어이없는 상황이고 할 수 없는 상황이고 해서는 안 될 것 같은 느낌과 그런 생각이 들지만 그 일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일에 있어 놀라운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아나니아가 만약 사도 바울에게 다가가지 않았다면, 사도 바울이 그래서 눈을 뜰 수가 없게 된다면 지금 현대의 이 시대에 살아가는 많은 크리스찬들은 어쩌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방인 선교에 가장 앞장서고 가장 많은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기 때문입니다. 아나니아는 겁이 나기도 했고 또 여러 많은 상황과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 안에서 도저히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도 바울이 눈을 떴는데 눈을 보지 못할 때에는 회심한다 이야기했지만 사람이 화장실 갈 때 들어올 때 나갈 때 다르다고 눈 뜨고 나니 다른 생각을 품는다면 오히려 또 많은 수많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여야만 하는 그와 같은 일에 앞장서는 아나니아가 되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나아갔을 때 아나니아는 오늘 본문에 잠시 나오는 한 인물일 뿐이지만 놀라운 역할을 하는 한 사람, 바로 하나님의 제자된 그와 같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 내 생각과 또 내가 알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놀라운 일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제자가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 많은 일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추석 명절이 다가옵니다. 우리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경사와 같은 그와 같은 명절이지만 어쩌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힘들고 어려운 날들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있으려 하다 보니 충돌이 생기기도 하고 때로는 여러 좋지 않은 일들이 생기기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롭게 막무가내 그렇게 지키기보단 조금은 지혜롭게 하나님 말씀대로 그 말씀을 지키려고 한다면 하나님이 더 좋은 모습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또 그 순간을 사용하실 수 있는 그와 같은 모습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 많은 일들 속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제자다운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대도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서 살아가는 우리들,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쉽지 않은 삶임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 애쓰고 힘쓰지만 세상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이 너무도 다르기에 때로는 그것으로 인하여 혼란스럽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겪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 앞에 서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일임을 날마다 깨닫게 하시고 힘을 내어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제자다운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놀라운 일들에 날마다 쓰임받는 도구, 칭찬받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